적을 알고 결사항전하면 못 이룰 것이 없다. 내가 서 있는 곳이 마지노선이다. 제2차 몽고 침입 때 죽주 전투를 승리로 이끈 고려 후기 장군 송문주. 1231년 고종 13년 기주성에서 몽고군의 공격을 물리치는 데 공을 세워 낭장이 되었다. 1235년 몽고군이 재차 침입하자 죽주 방어별감이던 송문주는 몽고의 1차 침입 당시 기주성 전투에 참가했던 경험을 통해 몽고군의 공성술과 공격수단을 미리 예측하고 방어 전술과 기습작전으로 대응하였다. 9월 8일부터 15일간의 죽주 전투에서 몽고군은 죽주성을 함락하기 위해 갖은 수단을 동원하였으나 송문주가 지휘하는 고려군에 밀려 결국 전력 손실만 입고 퇴각하였다. 이때 송문주가 몽고군의 작전과 장비를 잘 알아 적절히 대응하였으므로 성 안의 사람들이 신명이라 일컬었다고 한다. 이 공으로 좌우의 장군이 되었다. 적은 여러 방면으로 성을 공격하였으나 결국 포위한 지 15일 만에 성을 공격하던 기구들을 불태우고 물러갔다. 몽골은 징기스칸의 세계 정복 욕망으로 수많은 국가를 무력으로 굴복시켰지만 오직 고려와 남송만 성공하지 못했다. 그 자체만으로 몽골은 체면을 구기고 수치스러워했다. 죽주산성의 영토를 짓밟고 유린하고 남진을 계속하던 몽골군이 삼남으로 내려가기 위해 꼭 거쳐야 할 길목이었다. 죽주산성이 함락되면 전 국토가 몽골의 손아귀에 넘어가게 되는 중차대한 전쟁이었다. 송문주 장군을 비롯한 민초의 열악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승리하지 못했다면 삼남은 순식간에 황폐되었으며 고려는 몽골에 귀속되었을 것이다. 후에 공을 높이 사서 좌우의 장군이 되었다. 산성의 내성 곁에는 몽골군을 물리친 송문주 장군의 업적과 넋을 기리는 사당 충의사가 있다. 몽골의 침략이 시작되자 송문주 장군은 지역의 백성들을 죽주산성 안으로 대피시켰다. 성 안의 백성들이 먹을 물과 쌀도 저장해 두었다.
몽골군이 항복을 권유하자 송문주 장군은 항복하기는커녕 성 안의 군사들을 출격시켜서 쫓아버렸다. 화가 난 몽골군은 화포로 성을 공격하였는데 성문은 물론 무너지고 부서지지 않는 곳이 없었다. 송문주 장군 역시 포를 쏘고 격렬하게 저항했다. 몽골군이 다시 사랑 기름을 관솔불에 붙여서 성에 불을 지르자 그 혼란을 틈타 송문주 장군은 성문을 열고 나가서 적극적으로 대항해서 수많은 몽골군을 죽였다.
예.
송문주 장군은 가까운 곳에 있는 몽골군은 화살로, 먼 병사에게 발석차로 포격하였다. 몽골군은 수레에 풀과 나무를 쌓고 올라가 진격하자 고려군은 쇳물을 녹여 부어 풀과 나무를 태워버렸다. 죽주산성 답사 후 맛있는 반계탕으로 마무리합니다.